이번에 2,300만 명이 피해를 본 거거든요. 역대급 피해 규모라고 볼 수 있는데 보안에 대해서 중요도가 들어가야 되겠다. 서버나 클라우드 관련된 보안들은 미국 기업들이 상당 부분 담당하게 되고 국내에서 서버나 이런 쪽 기술들은 굉장히 취약합니다. 이걸 또 더 진화 발전해서 탄탄한 자물쇠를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IT의 신 이형수 대표님과 함께 최근에 이제 나온 IT 관련 다양한 이슈들 한번 정리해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항상 이렇게 스튜디오에 이제 대면해서 인터뷰를 진행하다가 이렇게 처음으로 줌으로 인터뷰를 진행하게 됐는데, 평소에 이렇게 줌으로 인터뷰도 종종 하시나요?
최근 몇 년 사이에는 해본 적 없는 것 같아요. 몇 년 전에 미국 주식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진행한 적이 있는데 <laughs> 재밌네요.
<laughs> 워낙 또 저희가 앞으로 또 어떤 세상이 펼쳐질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저희도 과감하게 이런 시도를 좀 해보도록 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평소대로 대표님과 편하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대표님 처음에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좀 가장 큰 이슈가 아닐까 싶은데요. SKT에서 유심 해킹 사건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해킹 공격으로 가입자분들의 유심 정보가 또 일부 탈취된 상황인데, 이런 상황이 나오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근데 이제 갈수록 점점 더 해킹 기술 자체가 더 빠르게 진화 발전하고 있고요. 이걸 이제 막기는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특히나 이번에 2,300만 명이 피해를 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역대급 피해 규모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이제 그 SK텔레콤의 이제 핵심 코어 서버라고 할 수 있는 HSS라는 게 있어요. 여기가 이제 해킹을 당해서 이제 고객의 유심 정보가 이제 탈취됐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고, 그러면 이제 왜 이런 일이 계속해서 발생하냐.
네네.
법적인 저는 시스템, 제도가 좀 미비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왜냐면 이게 이제 뭐 역대급으로 막 이렇게 이제 사고가 나도 사실 과징금 규모가 굉장히 적거든요. 그래서 과징금이 적다 보니까 이게 그냥 벌금 내고 하는 게 낫지, 이게 또 보안이라는 게 또 투자를 하려면 많은 돈이 들고 하기 때문에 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아쉬운 상황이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나라가 이 AI 시대로 이제 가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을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과징금 규모가 좀 상당히 작다라는 것도 저는 좀 처음 알게 됐는데, 그 부분에 대한 앞으로의 좀 정부 기관에서 인식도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싶고, 항간에는 이런 사건이 SK텔레콤의 좀 보안 예산 삭감이 좀 원인이 된다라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비교적 이제 KT와 LG U+ 같은 경우에는 보안 예산에 대해서 계속 증액을 하는 반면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AI 기술에 대한 증액은 있지만 보안에 대해서는 좀 감액이 있었어서 이런 부분이 문제가 아닌가라는 얘기도 있던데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운 부분이죠. 사실 전 국민의 절반 가까이가 SKT를 쓰고 있는데 나머지 통신사, 이통사들에 비해서 이제 적은 규모의 예산을 쓴다라는 거는 사실 뭐 그 금액 자체도 중요한 거지만 그만큼 회사가 이런 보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신경을 덜 쓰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회사 내에서 어떤 경영진들의 어떤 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결국 이 사태로 이어지지 않는다 생각이 들고 있고 앞으로는 좀 많이 개선이 돼야겠죠.
음,
네, AI도 중요하지만 결국 그 AI 시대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결국 데이터에 대한 어떤 부분들이 굉장히 탄탄해야 되거든요.
음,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더 재점검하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음. 네, 한편으로는 이게 어찌됐든 보안에 대한 중요성이 점점 부각이 될 것 같은데 이에 따라서 앞으로 보안 관련주의 흐름 또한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뭐, 이게 사건이 터지면 정말 이제는 규모가 예측 불가능한 수준까지 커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계속해서 많은 투자가 진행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국내 기업들이 이런 부분에서 수혜를 보기는 좀 쉽지 않아요.
네네.
네.
음,
되게 안타까운 부분인데, 결국 어떤 서버나 이제 클라우드 관련된 보안들은 미국 기업들이 좀 상당 부분 담당하게 되고, 국내에서 보안 기업들도 사실 이제 PC라든지 어떤 디바이스, 뭐 이런 단에서의 어떤 그 시스템들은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지만, 서버나 이런 쪽 기술들 굉장히 취약합니다.
음, 음.
특히나 지금 어떻게 보면 다음 정부에서는 엄청난 규모의 재정을 써서 우리가 이제 AI 인프라 기반을 구축을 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네네.
여기에서도 좀 보안에 대해서 좀 상당 부분 중요도가 좀 들어가야 되겠다. 그리고 예산도 어느 정도 좀 잘 배분이 돼야 되지 않겠나 생각도 합니다.
확실히 점점 AI 시대가 계속 더 확장되면 될수록 보안에 대한 기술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대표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이게 비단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보안 기업들도 사실 뭐 큰 규모의 사건들이 얼마 전에도 발생하기도 했고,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같은 회사들도 사실 큰 사고를 치기도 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뭐 사고가 나면 이 원인 규명이나 이런 문제들도 중요한데 이걸 또 더 진화 발전해서 탄탄한 자물쇠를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계속해서 자물쇠를 뚫으려고 하는 세력이나 사람들은 점점 더 이렇게 진화 발전하고 있으니까 AI를 통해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또 보안에 대해서도 우리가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자율주행 관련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대표님. 최근에 미국이 자율주행차 운행 확대를 위해서 이제 과도한 규제를 폐지하고 기술적 혁신을 추진한다고 발표하면서 테슬라 주가가 하루 만에 약 10% 가까운 급등을 했습니다. 이게 앞으로 또 테슬라의 반격과 함께 테슬라 외 자율주행 관련주의 강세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흐름이 나오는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뭐 결국 그 준비된 수순이고요. 결국 일론 머스크가 정부 효율부의 장관을 맡게 되면서 사실 트럼프 당선을 위해서 엄청난 돈을 썼고 그리고 1등 공신이라고 불릴만 하잖아요. 거기에 대한 이유가 결국 그 차세대 기술에 대한 규제 완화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가시화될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자율주행이라는 거는 지금은 physical AI라는 산업의 관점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부자티비 나와서도 항상 말씀드린 부분이 CPND라는 그 네 가지 키워드를 항상 중심으로 말씀드렸는데, 콘텐츠 플랫폼, 네트워크 device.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device 단에서 physical AI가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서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가시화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파운데이션 AI 모델이 어느 정도 이제 무르익었고 이게 결국 device 단으로 내려오는 on-device AI가 되고 있거든요. 그 on-device AI에서 결국 자율주행이 제일 중요한 거고, 그리고 이제 로봇, 새로 나오는 device가 로봇이라는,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부분이거든요. 이것들이 이제 뭔가 진행이 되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on-device AI 얘기하면 이제 시장에서는 기존의 스마트폰에 이제 AI 기능을 탑재하는 쪽 위주로 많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게 device에 대한 확장이 나오면서 자율주행차, 더 나아가서 또 로봇까지도, 즉 on-device AI 쪽으로 우리가 좀 기회를 노려볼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겠네요.
네, 맞습니다. 결국 그 AI라는 게 지금은 그 어떤 서버 클라우드에서만 존재하는 것들인데, 이게 결국 사람이 하루 중에 뭐 제일 어디에 많은 시간을 사용하는지 딱 보면 되는, 결국 휴대폰은 우리 진짜 몸하고 이제 떨어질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AI 스마트폰, 그리고 PC, AI PC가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하루 중에 우리가 거의 운전하는데 2시간 쓴단 말이죠. 거기서도 사실 그 AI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지금은 오로지 주행하는 데만 모든 걸 신경을 쓰고 있는데, 이제 자율주행이 되게 되면 거기서 그 에이전트 AI를 통해서 생산적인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콘텐츠를 소비하거나 이런 식으로 새로운 시장이 나오는 거네, 그 부분은.
거기다가 테슬라가 또 올해 6월까지 텍사스 오스틴에서 완전 자율주행 택시인 사이버캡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진짜 본격적인 자율주행 시대가 온다라고 봐도 되는 걸까요?
네, 저는 이제 뭐 테슬라가 그동안 오랫동안 준비해온 것들이 이제 가시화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동안에 이제 그 우리가 레벨 2에서 레벨 3까지 왜 이렇게 진전이 없는 거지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 저는 어떻게 보면 그 부족했던 부분, 그게 보면 마지막 퍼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AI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보면 테슬라가 AI, 그 도조 시스템을 굉장히 많이 어떤 컴퓨팅 파워를 많이 구축을 하고 있고, 또 하나가 이제 그 X를 인수했잖아요. 구 트위터를 인수하고, 그리고 자기가 이제 XAI라는 회사를 만들어서 그록이라는 서비스를 LLM 모델이죠. 이걸 가지고 이제 굉장히 진화 발전하고 있고, 결국은 그 그록이랑 X에 있는 언어 데이터랑 그리고 테슬라의 주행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그 도조 시스템이 어떤 식으로 융합이 돼서 더 발전된 AI 모델을 내놓는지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 이제 하나의 서비스들, 이게 사이버캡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휴머노이드 로봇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서비스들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율주행 시장이 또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또 미국과 중국의 치열한 경쟁이 계속 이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대표님 생각하실 때 그렇다면 이 자동차 시장에서의 패권은 앞으로 누가 잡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하시나요?
아무래도 기존의 전통 제조 자동차 업체들보다는 테크 기업들 중심으로 좀 시장이 재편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이제 테슬라라는 회사, 그리고 이제 알파벳, 웨이모 같은 기업들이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 올 때 결국 OS, operating system이라는 게 결국 이제 채택이 되게 됐는데, 거기서 어떤 역할을 할 거냐, 그런 쪽에서 그런 차원에서 보면 테슬라나 이제 웨이모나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이 그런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 거고, 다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에는 자기네들이 기술이 없다 보니까 안드로이드를 처음에 쓰다가 결국은 이제 자체 OS로 독립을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지금 이제 방화벽을 쳐서 중국의 어떤 로컬 시스템은 자기네들의 플랫폼과 OS를 쓰는 구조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관건은 이제 중국이 자기네들 로컬 외에 신흥시장에서 그런 쪽에서 얼마나 자기네들의 온라인 영토를 확장하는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또 중국 같은 경우에 얼마 전에 딥시크 출시하면서 야, 중국이 이제 제조만 잘하는 게 아니라 이러한 AI 기술까지도 야, 미국이랑 또 견줄 만한 수준인데 라는 생각으로 세상을 또 놀라게 했었던 것 같은데, 이게 또 보면 점점 점점 이제 중국의 실제 IT tech 관련 기술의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치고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기술, 즉 IT 쪽에서의 기술 우위를 따져보면 좀 현재는 어떠한 상황이고 앞으로는 좀 어떻게 발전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우리가 이제 생성형 AI 모델이라고 하는 거는 세 가지 요소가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첫 번째는 컴퓨팅 파워, 그리고 이제 데이터, 그리고 또 하나가 알고리즘이잖아요. 사실 컴퓨팅 파워 측면에서는 미국이 압도적이죠. 지금 글로벌 빅 테크 업체들의 연간 CAPEX 투자 규모를 보면 아마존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1,000억 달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800억 달러, 그리고 알파벳이 750억 달러, 그리고 메타가 650억 달러. 우리나라가 지금 차기 대선 주자가 100조 원의 재정을 써서 우리가 AI 인프라 투자한다 그러니까 아, 100조 원이라는 돈이 어디서 나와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결국 빅 테크들 중에서 한 중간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는 알파벳이 연간 CAPEX가 750억 달러니까 한 100조 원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AI 쪽에서 그렇게 많은 돈도 아니에요. 그만큼 지금 막대한 컴퓨팅 파워를 구축하기 위해서 그런 돈을 쓰고 있고, 컴퓨팅 파워는 결국 엔비디아 칩을 중국이 못 사기 때문에 좀 뒤처져 있죠. 미국에 비해서 중국이. 그런데 이제 작년 4분기부터 알리바바의 마윈이 복귀하면서부터 시진핑이 자국 테크 기업들한테 엄청난 컴퓨팅 파워 구축에 투자를 시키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데이터 측면에서는 중국이 원래 더 유리했어요. 왜냐하면 중국은 데이터를 굉장히 잘 가지고 있고 이걸 잘 활용할 수 있게 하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데이터라는 게 결국 기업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데이터라는 거는 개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민감한 데이터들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선진국에서는 개인 데이터를 막 가져다 쓸 수 없는데 중국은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좀 정부가 완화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데이터의 양이나 질은 저는 중국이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알고리즘은 원래는 미국이 좀 더 뛰어나다라는 게 정설이었는데 최근에 뭐 딥시크 사태나 이런 것들을 보면 중국의 알고리즘 수준이 거의 뭐 미국하고 육박한 수준이 아니냐 이런 것들이 이제 AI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컴퓨팅 파워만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H20이라는 칩을 중국에 수출하지 못하도록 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고 보고 있어요.
야, 진짜 중국이 상당히 좀 무서운 상황이네요. 어찌 보면 이게 컴퓨팅 파워를 미국이 제재하지 않으면, 야, 이 전반적인 AI 시장을 먹을 수 있는 상황까지 올라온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 입장에서도 이제 중국의 어떤 발목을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고리가 컴퓨팅 파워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 칩만 이제 어떻게 보면 그것만 이제 잡고 있는 건데, 만약에 엔비디아 칩에 대한 탈 엔비디아에 성공한다 그러면 중국은 정말 무섭게 성장할 것 같습니다. AI 쪽에서는.
그만큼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컴퓨팅 파워, 즉 반도체 칩에 대한 제재를 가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 앞으로 점점 더 이 반도체에 대한 중요성도 커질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죠. 결국 이제 AI 패권 전쟁이라고 하지만 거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반도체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반도체의 어떤 자급률을 높이기 위해서 중국이 저렇게 안간힘을 쓰는 거고, 거기서 이제 반도체 기술을 가진 국가들은 어떻게 보면 미중 패권 전쟁 사이에서 위기에 봉착할 수도 있지만 기회를 또 활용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지금은 굉장히 우리가 전략적으로 잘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차원에서는 사실 우리가 메모리뿐만 아니라 파운드리 쪽에서도 뭔가 가능성을 보여준다 그러면 흔들리는 글로벌 질서 사이에서 우리가 좀 더 좋은 포지션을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만큼 이제 한국의 미래에도 어찌됐든 반도체에 달려 있다라고 봐도 좀 과언이 아니겠네요.
사실 반도체라는 게 대한민국 현재이기도 해요.
<laughs>
<laughs> 뭐 우리나라 수출에서 지금 반도체 비중이 거의 25%까지 육박하기도 하거든요. 월간 데이터로 보면. 그러니까 지금 당장 우리가 먹고 사는 데서도 제일 중요한 게 반도체고, 우리 미래도 반도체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사실 자동차고 뭐 이런 이제 자동차 부품 뭐 이런 쪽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한때는 뭐 10대 제조 어떤 주력 산업이라고 이야기하긴 했지만 거기서 여전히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거는 사실 이제는 반도체하고 이제 일부 자동차, 전기차나 이런 쪽 영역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또 우리가 경쟁력을 유지하고 좀 더 강화하려면 결국 여기서 필요한 게 AI예요.
우리가 그 AI라는 부분이 없다 그러면 결국 중국한테 추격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정치권에서 하는 이야기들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마지막 한 발이죠. 마지막 한 발이라고 하면 사실 우리는 가계 부채가 너무 높죠. 가계의 재정은 다 써버릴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 기업 부채도 너무 높아졌죠. 그래서 기업도 이제는 뭔가 쏠 수 있는 총알이 없고요. 마지막 남은 한 발이 정부 부채거든요. 다행히 세계적으로 봤을 때 정부 부채 규모가 우리나라가 좀 낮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부 재정을 써서 마지막으로 이제 AI를 뭘 해보겠다라는 것 같고, 뭐 저출산 고령화와 맞물려서 이게 AI 혁명이 일어나 버렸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제 마지막 한 발이 이제 어디에 쓸 거냐, 이거를 잘 망하게 놔둘 거냐, 아니면 <laughs> 뭔가 이제 지금의 어떤 틀을 뒤집어서 우리가 한번 반등을 못쓰게 해볼 거냐, 여기에 대해서 중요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